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어디냐? 벌써 이렇게 다 대기하고 계시네. 한번 가봅시다. 자, 이 친구는 샷건으로 좀 빡셀 수도 있거든요. 그래도 자이언트 탄환 때문에 딜이 잘 들어가네. 이 초반 딜은 진짜 끝내줘. 피하고. 저거 깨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할 수 있겠지? 아니, 나 지금 저주 걸었나 이거? 설마 못 깨겠어요 저주인가 이게? 살짝 불안하긴 한데. 아, 점프. 아! 자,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역발상을 좀 하자면 이분들이 잘하는 거야. <laughs> 말로만 듣던 플래그. 아, 잠시만. 태어나자마자 무슨 등치에 깔려야 돼. 아니, 샷건으로 이거 깨기 개 힘들어. 이거 미쳤나봐. 아니, 샷건으로 깨기 개 힘들어. 아니, 씨, 나 살려줘. <laughs> 잠깐만, 샷건으로 깨기 개 힘들어 이거. 아, 잠깐만. 아, 씨. 아니, 슬로우 그지 같네? 점프 안 되는 거? 아니, 이게 못 깬다고? 아니, 여기서 막힌다고? 아, 오, 와. 클리어 못했다. 와, 드디어 이렇게 오래오래 쓰던 샷건이랑 요 플러그인들을 바꿀 때가 왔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나 데미지가 우리 400 아까 전보다 더 심각한 것 같은데?
딜 플러그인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얼음 안 깨고 그냥 순수 보스 딜만 넣어야 돼 이거. 근데 반피까지 깐 거면은 할만한 것 같은데. 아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아, 살려주세요. 살고 싶어요. 진짜 즐김 끝났어. 앞에 앞선 보스까지 우리 하하호호 하면서 열심히 깼는데 여기서부터 벌써부터 벽을 느끼기 시작하네. 아! <laughs> 이것도 못 깰 것 같은데. 이거 잘 부서지나 이거? 아이, 터졌네. 잘 부서지는데? 어? 깨겠는데? 할만한데? 할만한데? 뭐 모기가 지금 사람의 피를 빨 때의 딜이랑 비슷하다는 의미겠죠? 뭐 어차피 클리어 못할 것 같으니. <laughs> 그럴까? 이거 내가 봤을 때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, 그러면 rulebook을 한번 다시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을 2번 뽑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크리티컬 장난 아니긴 해. 오버플로우 있어가지고. 아, 잠깐만. 멍청하게 깨다가 저승 가버렸네. 여러분들 피 얼마 안 남았는데? 파우무루? 7분대인데? 어? 나 이거 깨. 이거 숨어야 되는 거 아니? 아니네. 일단 살립시다. 저승 갈 뻔했다 방금. 아이, 그지 같은. 오케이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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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, 까비. 야, 깨겠는데? 피 없어. 나 열심히 얼음 깨고 있을게. 아니, 오버플로우 이거 하나 때문에 한 대만. 아, 진짜 피 안 보여. 나이스! 깼다!
<laughs>
드디어 깼다! 와, 미쳤다. 와.
드디어 파우무르를 격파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진짜 힘들었다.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칼란드를 벗어날 수 있게 되었네요. 빨리 벗어납시다.